통일번영을 여는 북한 전문통신 NK투데이 공식 팟캐스트 스케치북 백삼십 회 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주권방송에서 새로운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어, 저희가 북한 소식을 또 전문으로 전해주는 코너를 준비했는데요. 최근의 북한 소식, 그리고 남쪽 언론에서 왜곡 보도하고 있는 내용들을 콕 집어가지고 어, 방송을 할까 합니다. 그래서 이 북한 전문 통신사인가요?
네.
엔케이투데이의 기획실장, 어, 문경환 실장 모셨습니다.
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디에 대한 인사인가요?
아니, 카메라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다 대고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카메라 보지 말고 이 보이는 라디오라니까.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소리만, 소리만 잘 들어가면 돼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자, 최근에 뭐 개소식을 앞두고 있다고 하는데.
아, 네. 이번 주말에 개소식이 있으니까 많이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가져온 소식 어떤 겁니까? 첫 번째, 아, 북한 소식. 최근에 북한 소식 알려주십시오.
네, 이번 주 북한 소식 하면 아무래도 당창건 칠십 돌, 어, 시월 십일이었죠.
네. 네.
어, 칠십 돌이다 보니까 아주 큰 행사들을 많이 했겠죠. 그래서 여기서 세 가지를 딱 보자. 이거 다 보려면 너무 많으니까.
시월 십일 당일 행사에서 열병식 행사?
네. 열병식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김일성 광장에서 있었던 행사에서 세 가지 포인트.
그렇죠. 네.
어, 첫 번째가 뭡니까?
네, 첫 번째는 김정은 제일위원장의 연설.
어, 직접 연설했죠?
그렇죠.
네.
이 연설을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연설 내용에 북한이 지금 구상하고 있는 국가 구상들 이런 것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걸 잘 봐야 되는데 연설도 좀 길잖아요.
네. 네.
세 가지를 또 뽑아봤습니다.
한 이십오 분 연설을
네.
티비조선에서 생중계를 하는 것 같은데.
아, 예. 티비조선이 요즘 이렇게 조선, 북조선의 내용을 아주 <laughs> 생중계를 잘하고 있죠.
네. 저는 그 연합뉴스인가요? 와이티엔인가? 어디서 하여튼 거기서 봤는데, 예.
아, 네.
자, 생중계를 했는데, 거기에서 한 이십오 분 연설을 했어요.
네.
그, 그 연설 중에서 한 세 가지를 뽑았다는 거죠?
예, 예.
네.
물론 이제 이십오 분 연설인데 그 중에 절반 정도는 박수 소리로 채워졌죠.
아,
박수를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래 치더라고요. <laughs> 네.
네.
자, 아무튼 세 가지를 뽑아봤는데 첫 번째가 인민입니다. 인민. 예. 그래서 이 연설 전반이 이게 당 행사잖아요.
음,
당 창건 기념 행사니까 당원들에게 하는 연설이란 말이에요, 기본은.
그쵸? 네네.
근데 당원들한테 하는 연설인데 그 내용이 당이 인민들을 위해서 활동해야 된다.
음,
이 내용이 거의 연설 전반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
통일부에서 어떻게 분석했냐면 인민제일주의에 방점을 두고 인민사랑 강조에 대부분을 할애했다. 어, 그래서 이십오 분 연설 동안에 구십 번인가가 나왔대요.
어.
인민이란 단어가.
아, 그걸 다 셌어, 또.
예.
정부에서.
아, 아니요. 이건 뭐, 일, 언론사들이 이제 이걸 셌죠.
언론사들에서, 예.
근데 이건 뭐야, 금방 셀 수는 있습니다.
네.
<laughs> 컴퓨터가 좋아서 요즘은. 네. 아무튼, 이렇게 인민들을 많이 강조했다라는 거. 그래서 이 당의 정치는 인민 중시, 인민 존중, 인민 사랑의 정치다. 이렇게 이제 규정을 딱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 이 기사를 많이 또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인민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했다라고 하는 그 연설, 그 보도한 기사들이 또 많이 회자가 되고, 어, 또 약간 새로운 느낌으로 또 받아들이시는 분이 많아요.
네. 음.
뭐 한국 정치랑 비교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어, 반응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네. 예, 예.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국방과 관련된 음, 연설 내용인데, 아무래도 이제 열병식을 앞두고 한 연설이잖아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군사와 관련된 얘기들 좀 했는데, 어, 이런 이제 얘기가 있었습니다. 인민을 위하여 투쟁하는 조선로동당의 위력은 무진막강한 혁명 무력이다.
음.
우리 군대와 인민의 불굴의 기상과 단합된 힘은 원수들을 극도의 불안과 공포에 몰아넣고 있다. 아, 이런 이제 얘기들이 있었고요.
네.
어, 특히 이제 미국을 딱 겨냥해서 우리 당은 오늘 우리의 혁명적 무장력이 미제가 원하는 그 어떤 형태의 전쟁에도 다 상대해 줄 수 있다. 이런 이제 얘기들을 하면서 어, 전쟁 준비가 다 돼 있다 우리는. 그래서 미국이 어떤 식의 전쟁을 하더라도 뭐 핵전쟁을 하든 재래전쟁을 하든 전자전을 하든 어떤 전쟁에도 우리는 다 대비가 돼 있다. 이런 식의 이제 어떤 자신감을 내비쳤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세 번째는요?
세 번째가 청년 중시 노선인데요. 이 부분이 어, 많은 사람들이 좀 이제 궁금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청년 강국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근데 청년 강국, 이게 저도 이전에는 보지 못했었거든요.
이게 처음 나온 표현인가요? 음.
근데 올해 들어서 이제 처음 이 나온 표현이 아닌가 이렇게 싶은데 이렇게 이제 연설을 했습니다. 조선노동당의 남다른 긍지는 혁명의 전도와 민족의 장래를 떠메고 나갈 청년 대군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이다. 어. 오늘 우리나라는 청년운동의 최전성기를 맞이하게 되었으며 청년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한 세상에 둘도 없는 청년 대강국이 되었다.
음.
그러니까 청년 강국이라는 표현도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대자를 더 붙여가지고 청년 대강국이 됐어요.
네.
그래서, 어, 보통 이제 북한이 강성국가 건설이 국가적 목표 아닙니까? 그래서 뭐 경제강국, 사상강국, 뭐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어요. 군사강국, 과학강국, 뭐 여러 강국들 표현들이 있는데 대강국이라는 표현은 청년에만 딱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청년에.
음, 아주 뭐 중시하고 있다고 하는 건데, 최근에 그 백두산 어, 선군혁명 발전소인가요? 뭐, 이름이 뭐죠?
예, 그게 원래 성군 청년 발전소였는데 이름이 이번에 바뀌었어요.
예. 예. 예.
완공하면서 영웅 청년 발전소로.
예. 영웅청년 발전소.
예.
예.
그래서 그만큼 이제 청년들에 대해서 상당히 중시하고 있구나.
음.
그리고 그 당의 삼 대 전략을 얘기를 했는데 인민 중시, 군대 중시, 청년 중시. 이걸 삼 대 전략으로 딱 규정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국가적 전략이 아니라 당의 전략으로 규정을 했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북한이 이제 당이 국가를 영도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헌법에.
음.
그러니까 당의 전략이 곧 국가의 전략이 되겠죠. 음, 그리고 이게 또 한 가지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은 이 열병식 끝나고 나서 평양시 군중 시위가 있었어요. 이게 십만 명이 참가한 군중 시위가 있었고, 이거 끝나고 나서 저녁 여덟 시부터 청년 횃불 행진이 시작됐습니다. 근데 여기에 그러니까 김일성 광장에서 이렇게 딱 하면 거기 주석단이 있잖아요.
네.
주석단의 그 성원들이 횃불 행진할 때까지 그대로 있었어요.
어, 그 열병식 끝나고 나서 그대로,
예. 열병식 끝나고 군중 시위도 하고 횃불 행진할 때까지.
음, 음,
어, 물론 이제 그 행사 중간중간에 이제 열병식 끝나고 군중 시위 할 때까지 이제 텀이 있으니까 뭐 들어가서 좀 쉬긴 했겠죠.
음, 네.
뭐 그 몇 시간 계속 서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근데 어, 이 저녁에 있는 횃불 행진까지 주석단에 다 그 외빈들까지 해외 대표단들까지 그대로 다 나온 거는 상당히 좀
음. 중국 그 상무위원도 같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죠. 류인산.
네.
음. 그래서 아무래도 제 느낌에는 북한이 이 해외 대표들한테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우리 청년들이 이만큼 준비가 돼 있다.
음,
이걸 좀 과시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뭡니까?
두 번째는 이제 열병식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열병식이 핵심이죠.
이게 많이 또, 특히 또 종편에서도 많이 관심이 있었던 행사인데,
네, 그렇죠. 대부분이 이제 열병식에 어떤 무기가 차, 나타날 것인가 여기에 이제 초점을 모으고 있는데, 사실 저는 열병식이 꼭 무기만 보는 게 중요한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실제로 이번에도 열병식에 무기가, 새로운 무기는 거의 나온 게 없어요. 다 예전에 나왔던 무기들입니다. 그리고
보고 싶어 했던, 그러니까 남쪽에서 보고 싶어 했던 무기가 나오긴 했죠.
아, 뭐가 나왔죠?
방사포.
아, 방사포.
어.
예, 삼십, 삼백 밀리미터 방사포.
예, 예.
예, 그래서 나왔죠. 그 다음에 많이 이제 기대를 모았던 에스엘비엠. 잠수함 탄도미사일이 나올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안 나왔어요.
그게 용도가 다양하지 않나요? 잠수함에 발, 저기 장착할 수도 있는 미사일이 나온 거 아닌가?
근데 그 아무래도 이제 그 영상으로 공개를 했잖아요.
음, 네.
에스엘비엠은. 그 미사일이 이제 안 나온 거죠.
아, 모양이 달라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실망을 했다.
음, 음,
그렇다고 잠수함을 또 끌고 와서 트럭에 싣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 큰 걸. <laughs> 뭐 아무튼 이제 열병식인데, 저는 무기보다도 열병식에 얼마나 많은 군인들이 참가하고 어떤 종류의 이 부대들이 참가하는가 이런 것들도 주목해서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되고, 이번 열병식이 지금까지 역대 최대 규모인 걸로 좀 분석이 되고 있어요.
음, 예. 그런가요?
그 이천십이 년이 지금까지 이제 최대 규모였거든요.
음. 네.
이천십이 년 그 이제 태양절.
네, 네.
음, 그때 열병식이 최대 규모라고 했는데 병력 면에서는 이번이 더 많았다. 이렇게 좀 분석이 되는데 무기 규모는 좀 축소가 됐다.
음. 네. 음.
이렇게 좀 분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열병식에 나오는 부대들은 기본 이제 북에서 좀 이렇게 잘 나가는, 음, 모범 부대로 뽑힌 부대들이 열병식을 합니다. 그래서 항일 무장 투쟁 시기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음, 그 특출한 공헌을 한 부대들 이렇게 딱 이제 명시를 했는데 이런 부대들이 좀 참가를 했고 여기에 어, 우리로 치면 이제 사관학교죠. 뭐 김일성 군사종합대학이라든지 뭐 여러 군사학교 생도들, 그 다음에 이제 육해공군 기본 부대에 이제 뭐 전략군, 전략군이라고 하면 이제 전략 미사일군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다음 여성 비행사, 여성 비행사가 올해 또 북한에서 첫 여성 그 전투기 조종사가 나왔다 해가지고 좀 화제가 됐어요.
네.
이런 여성 비행사 부대들. 그 다음에 군인이 아닌데 열병식을 하는 데가 있습니다. 백두산 영웅 청년 돌격대. 이게 이제 아까 말씀하신 발전소.
그 발전소 건설했던 부대라는 거죠?
예. 예.
음.
이게 사실 이제 군대가 아니에요. 그냥 돌격대니까 공사 열심히 하는 그런 데인데, 이런 데가, 어, 열병식에 참가를 했다는 거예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노농적위군하고 붉은 청년 군의대는 우리로 치면 이제 예비군 같은 거죠. 그 다음 좀 특이한 게 조선소년단.
네, 소년단, 그, 그 붉은, 그, 예, 스카프 메고 막 나오더라고.
스카프맨. 예.
어.
예, 그러니까 소년단 당연히 군대가 아니고 여기는 이제 초등학생들 아닙니까? 초등학생, 중학생 뭐 이런 애들인데 이 애들도, 어, 열병식을 같이 하더라는 거예요.
네, 네. 음, 열병식이 맞아요, 그러면?
음, 이게 좀, 이게 좀 애매하죠, 이제.
어.
뒤로 갈수록 점점 색깔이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 민, 민군?
네.
어.
그래서 이제 북한에서는 항상 하는 얘기가 이제 전민항쟁을 준비해야 된다. 전쟁이 나면 민간과 군인이 따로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과 관계가 좀 있을 것 같고 또 여기 이제 군인이 정확하게 예비군 빼고 군인이 아닌 건 백두산 영웅 청년 돌격대하고 조선소년단인데 이게 다 이제 청년 그리고 청소년들 아닙니까?
네.
그래서 청년 중시의 또 면모를 또 보여준 거 아니냐.
음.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 뭡니까?
네, 세 번째 얘기는 그 류윈산, 아까 말씀하셨죠.
네.
중국의 공산당 정치국 상무위원.
음.
어, 보통 중국 공산당 내에서 서열 오 위로 꼽더라고요.
서열 매기는 게 이게 공식적인 서열인가요?
아, 공식적인 건 아니죠.
그냥 남측에서 분석하는 거죠?
그렇죠.
어.
근데 대체로는 다 이제 서열 오 위 정도로 이렇게 꼽고 있고,
그러니까 전체 상무위원이 아홉 명, 그 중에 한 명이라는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상무위원들이 다 자기 직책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맡고 있는 분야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그 분야, 분야를 통해서 이제 보통 순위를 이렇게 좀 매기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언론에서는 거의 그 처음 드러난 인물 아닌가요?
아, 류윈산 이 상무위원이 이천칠 년인가에 북한을 방문한 적이 있어요.
류윈산이라는 인물이?
그래서 김정일 국방위원장 만나서 그때 후진타오 주석의 이 친서를 전달한 인물입니다.
음. 음, 그래요.
그래서 예전에도 이제 김정일 국방위원장 시절에도 북한을 방문한 적이 있었고 이번에 또 이제 방문을 했죠.
네.
어, 김정은 체제 들어서는 어쨌든 중국의 최고위급 방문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 어, 여기 이제 뭐 왕자루이 당 대외 연락부장, 장예수이 외교부 당 서기 뭐 이런 사람들이 같이 갔어요.
네.
대표단으로. 그래서 뭐 시진핑 주석의 친서도 좀 전달을 했고, 어, 김정은 제일위원장과 이제 면담도 하고, 그다음에 열병식장에서 바로 옆에 서서 좀 나란히 또 자리를 잡았죠.
음. 네. 그러게요.
그래서 이게 어, 지금까지 왜 북중 관계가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음, 뭐 정치적으로 약간 좀 소원해졌다, 뭐 이런 분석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다시 봉합되는, 음, 그런 거 아니다라는 걸 이제 좀 과시한 그런 게 아닌가 좀 싶기도 하고.
네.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돌아왔어요.
네, 만날 사람이 많죠.
네.
<laughs> 그 김정은 제일 비서와 광범위한 합의를 달성했다 이런 표현을 했다는데, 그 고위급 이 교류를 계속해야 된다. 예전에 이 전통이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북중 정상회담에 대한 얘기를 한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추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류인산 말고도 사실 해외 대표단들이 좀 더 있었는데, 중국 공산당이 이제 있었고, 그다음에 쿠바 공산당, 베트남 공산당, 라오스 인민혁명당 이런 데서 대표단들을 좀 파견했고요.
네.
쿠바 같은 경우는 특별히 또 정부 대표단도 또 파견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당 행사라는 거죠. 당 행사니까 초청도 당 정당들에 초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산당, 사회주의 계열의 정당들이 주로 참가하는 거네요.
해외. 그렇죠. 예. 그러니까 러시아가 이번에 대표단 파견 안 했다 그래서 뭐 북중 관계가 가까워지면서 북러 관계는 다시 멀어진다 뭐 이런 식의 분석하는 데도 있는데, 좀 너무, 어, <laughs> 너무 얕게 보고 있는 것 같고.
음. 그러니까 러시아 집권당은 공산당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죠?
통합 러시아당이죠.
음.
그러니까 약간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민족주의 성향의 정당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아마 러시아의 공산당이 따로 있는데 러시아 공산당을 초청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러시아에서는 안 갔죠.
예. 집권당만 불렀나 보네.
어, 아무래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러시아에선 대신에 군악대를 보냈대요.
어디 공연을 했어요, 그러면?
뭐 구-, 공연을 뭐 했겠죠. 근데 그런 것들은 좀 알려지진 않았는데 군악대를 파견했다.
음, 네.
뭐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관전 포인트를 가지고 이번 칠십 돌 그 당 행사를 봐야 된다.
네.
아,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 주의 북한 소식 마무리하고요.
우리 엔케이투데이가 협동조합인 것 알고 계시죠?
네, 언론협동조합 엔케이투데이죠. 네. 근데 왜 협동조합이에요?
협동조합은 지분과 상관없이 조합원 모두가 동일한 권리를 갖는 민주적인 조직 형태거든요.
아, 그래서 요즘 뜻있는 언론사들이 협동조합으로 바꾼 추세입니다.
네, 진짜 멋있어요, 약간.
그러면은 조합원이 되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일단 언론협동조합 엔케이투데이의 한 가족이 되는 특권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laughs> 특권이요?
네. <laughs> 예.
<laughs> 네.
그리고 각종 행사나 강연, 도서 판매 등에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조합원에 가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희 홈페이지에 조합원 가입 안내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전화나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조합원에 가입하시려면 출자금과 월 조합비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어쨌든 북한 소식을 정확히 보도해서 통일을 앞당기는 언론협동조합 엔케이투데이의 조합원이 꼭 되어주세요.
그리고 조합원 가입이 부담되시면 유료 구독자로 가입하셔도 좋습니다. 혜택은 똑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엔케이투데이 점 케이알로 들어오셔서 확인하십시오.